이야, 시작부터 웅장하죠?
어때? 너의 본 모습을 알겠던가?
그렇죠. 여기서 나오는 게 타이커스죠. 아, 멋있어.
죄수 단상
가오가 있어. 남자다워. 최수, 탄상위로. 게임 소리 괜찮으세요? 게임 소리 좀 작은 것 같은데?
수감번호 626. 살인, 약탈, 반역. 오늘부로 넌 자유다.
오늘부로 넌 자유다. 타이커스가 갇힌 이유가 젊은 시절에 타이커스랑 짐 레이너랑 같이 망나니 짓도 많이 하면서 의적 활동을 했죠.
곧 알게 될 거야.
홍길동처럼 이제
자유에는 대가가 있음을.
나쁜 자치령들이나 뭐 그런 애들 거를 습격하고 막 그런 다음에 뭐 자기들이 <laughs> 어느 정도는 가지겠지만 그런 거 막 물건 기차 같은 거 열차 같은 거 막 강도질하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서민들한테 많이 나눠줬어요. 서민들을 위한 의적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함정에 빠져가지고 둘 다 잡힐 위기에 처했는데 그때 타이커스가 레이너를 살리고 자기가 대신 잡혀줍니다. 근데 그 대가로 타이커스는 종신형을 살게 되죠. 영원히 감옥에 갇혀서 살게 되는 형을 받았는데 어째선지 타이커스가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전투복 봉인 및 잠금 완료.
넌 감옥을 나가는 게 아니다. 그 전투복이 너의 새 감옥이다. 명심해라.
아, 멋있어.
이것은 전쟁이다.
멋있어.
영광과 공포가 뒤엉킨 핀들레이, 자유가 기다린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드디어. 야, 명대사! 명대사죠? starcraft 2 처음 나온다고 이거 영상 떴을 때 <gasps> 너무 멋있어서 대박이었어. 너무 멋있어서. 좋아요. 잠깐만요. 볼륨 좀 높여야겠어. 볼륨이 내가 듣기에도 좀 작은 것 같아. 볼륨을 이 정도까지? 좋아요. <clears throat> 이 정도 괜찮나요?
다음 소식입니다. 아크튜러스 맹스크 황제가 종족전쟁 종전 4주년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1이 끝난 뒤에 이야기죠.
회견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케이트 로겔 기자.
황제 폐하, 저그의 재침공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상황에서 군비를 증강하는 대신 레이너 같은 한물간 반역자를 잡는 데만 수조 달러를 퍼붓는 이유가 뭔가요?
짐 레이너는 테란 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
저게 바로 여론조작이에요. 여론조작.
가증스러운 무법자이자 혁명을 핑계로 사회의 공포와 적개심을 퍼뜨리는 파렴치한 존재이지요.
예. 딱 우리나라 생각나지 않아요? 예.
레이너는 자신을 따르는 범죄자 무리와 함께 6개의 각기 다른 행성에서 반란을 선동해 우리 자치령의 우주와 대난공을 쳤습니다.
캐리건이죠. 야, 캐리건 인간이었을 때 저렇게 예뻤어요.
레이너는 머지않아 반드시 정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화났어.
부관, 대원들은 준비됐나?
준비를 마치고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좋아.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
레이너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죠.
백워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황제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미션이죠. 잠깐만요. 이거 옵션이, 그래픽 옵션이 왜 이렇게 낮아? 나 그거 use map 세팅하느라고 옵션 낮춰놨구나. 이거 옵션 아, 일단 시작할게요. 아, 이거 옵션 어떻게 조절하지? F10 아닌가? 일단 시작할게요.
부관, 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백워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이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병참기지죠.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맞아. 군대에서 중요한 게 바로 보급이야.
백워터 기지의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삼국지 보면 나오죠? 제갈공명이 항상 제일 최우선으로 공격하는 게 상대방의 보급 끊는 거잖아요.
저 병참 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크 녀석이 또 오랫동안 고생하게.
그래서 항상 승리하잖아.
대원들을 준비시켜.
좋아요. 해방의 날 임무 시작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로딩 중입니다. 유닛은 마우스 왼쪽 클릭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아, 레이너 멋있어. 좋아요. 시작해볼까요? 여기가 목표네요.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잠깐만요. 스톱. 잠깐만, 스톱, 스톱. 옵션. 오케이.
자세히 말해보라고.
시작하겠습니다. Go go go!
특공대 나가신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강아지 있어.
어디 드러나 볼까?
<laughs> 강아지.
나만 믿어.
강아지, 네가 인도하는 거니?
특공대 나가신다.
십니다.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아, 진짜요? <laughs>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뭐 유령이라도 있는 것처럼 저렇게 무섭게 얘기하냐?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레이너가 앞장서게 해야겠다. 얘가 몸빵이 되니까.
어디 드러나 볼까?
가자.
나쁘지 않은데.
내가 강아지였어.
나만 믿어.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분자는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 <laughs> 저기 써있는 거 보여요? 맹크스는 사기꾼! 여기 써있는 거?
작전은 뭐지?
여기 써있는 거 보여요? <laughs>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부숴버려!
부셔버려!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좋아요. 좀 보조 임무 같죠?
특공대 나가신다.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 파괴.
나만 믿어.
6개를 파괴하면 되네요.
다들 어디 있지? 나쁘지 않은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가족들이, 이웃들이.
불쌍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나만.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저거 싸울 수 있나? 싸우면 질 것 같은데?
자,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오, 나이스!
네, 나가신다.
지금이야! 같이 공격하는 거지.
말해보라고.
그렇지!
무슨 일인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저희도 함께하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저런 언론 통제와 여론 조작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안 믿다가 계속해서 저렇게 방송을 하죠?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그러면 나중에는 거짓말이 진실이 돼.
밀어붙여. 자, 남자답게. 상황이 좋지 않군. 근데
좋아요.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아, 안녕하세요. 아, 주인님이요? <laughs> 테너님? <laughs> 아, 지금 2부 방송 시작해서 테너님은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지금 잠깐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시청만 하고 계시고. 도망가려고 그러나?
도망자다.
아이고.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민간인을 구출해줘야겠어요. 빨리.
말해보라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체력 높은 애들 앞에다 몸빵 세우고.
자, 다들 들어.
오케이, 고!
작전은 뭐지?
가자.
나만 믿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제이 말해보라고.
귀신 같은 kiting 보이나요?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인가?
이번엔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나만 믿어.
걱정하지 마세요. 나만 믿어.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민간인들도 함께 한다고? <laughs> 아, 민간인들 화염병 던져. <laughs> 민간인들 화염병 던지는데요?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민간인들 몸빵 시키면 되겠다, 이렇게.
특공대 나가신다.
그쵸?
자세히 말해보라고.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민간인들 몸빵 시키면 안 되지. 우리가 몸빵이 돼야지, 그쵸? 민간인들 몸빵 시키면 안 돼요.
작전은 뭐지?
네. 민간인들 몸빵 시키면 안 되고요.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좋아요.
나만 믿어.
홀로그램 하나 더 남았는데? 홀로그램 하나 더 남았는데? 내 생각에 이쪽에 있을 것 같아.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홀로그램 하나가 더 남았는데? 어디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도 한번 가보고.
무슨 일인가?
어디지? 홀로그램 하나 못 찾았죠? 민간인이 깨버렸어. 아, 민간인이 <laughs> 완료해버렸어. 아, 민간인들이 너무 열성적이네. <laughs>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괜찮아요.
이제 여러분에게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좋아요. 아, 업적은 옛날에 다 했네. 업적은 예전에 그걸 했었어서 업적은 다 돼 있네요. 아마 보통 난이도, 어려움 난이도로 하면서 업적도 재미로 하면서 그랬었나봐요. 좋아요. 첫 번째 캠페인이 끝났고요. 이렇게 레이너가 맹크스에 저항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사라 꺼주지. 플라이 생각난다. 긴장되는 순간이죠?
야, 전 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새끼손가락 찔끔 찔끔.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누굴까요? 네, 타이커스입니다.
시민의 영웅, 지미 레이너.
타이커스 핀들레이. 옷 한 번 멋지고.
세상이 좀 험악해서
자넨 냉동실 신세가 됐다던데. 종신형이라고 말이야. 왜? 착하게 굴어서 외출 허가라도 받았나?
츤데레 레이너.
바로 맞췄군, 친구.
실은 제일 좋아하면서 타이커스.
난 이제 모범적인 시민이라고.
<laughs> 팔이 괜히 옆에 있다.
그래, 즐거운 소식이라도 있나?
사업을 하나 제안하려고 왔을 뿐이야.
자네 자치령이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아나?
글쎄, 자네가 얘기해주겠지.
외계 유물을 파내고 있단 말이야, 친구. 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유물에 미쳐버렸어. 그런데 어떤 단체가 엄청난 돈을 제시했거든. 자치령이 가진 유물을 자유롭게 해달라고 말이야.
허허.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라고.
돈 냄새가 나죠?
안 그런가, 타이커스?
계약 성립. 6대4.
7대3. 물론 내가 7. <laughs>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야.
좋은 시절이었지.
대한 땅콩 까먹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